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키티비티입니다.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주사위 기억력 게임이고요. 어, 일전에 나왔던 토니 텀펠이라고 하는 게임의 다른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예전에 토니 텀펠을 설명해 드릴 때 약간 기괴하다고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두꺼비가 있고요. 여기는 두꺼비의 눈이 있습니다. 두꺼비의 눈을 이렇게 꽂아서 이 바닥면에 있는 그림에 따라서 한 칸 이동이 되기도 하고 이동이 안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약간 메모리 게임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두꺼비 말도 있고요. 그래서 어, 눈을 이렇게 하나씩 뽑아가면서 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기괴한 느낌이 들어서 그렇게 설명을 좀 했, 했던 것 같고요. 자, 저는 요것을 어, 좀 다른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부엉이로 이렇게 어, 핸드메이드 해 보았고요. 눈을 이렇게 어, 뽑는다기보다 눈을 뒤집어서 어, 개구리를 잡으면 이동을 할 수 있게끔 했고요. 고양이에게 들키면 이동하지 못하도록 좀 핸드메이드로 좀 바꾸어 보았습니다. 자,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색주사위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엉이 카드가 아홉 장이 있습니다. 이 부엉이는 각각 색깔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고요. 총 아홉 마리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엉이의 눈인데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개구리가 뒷면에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개구리가 아니라 이렇게 고양이 발자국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종류가 아홉 개씩 있어서 여기 부엉이 눈 있는 데다가 무작위로 한쪽은 개구리, 한쪽은 고양이가 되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플레이어 말 여섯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연꽃 대신에 이렇게 펀치로 뚫어서 이렇게 어, ip사귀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열 개 있습니다. 요거는 시작 지점을 나타내고요. 나머지는 한 칸씩 이동해서 한 바퀴를 돌면 승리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자, 부엉이 아홉 마리를 가운데 쪽에 놓아 주시고요. 부엉이 눈 부분에다가 이렇게 두 개, 자, 각각 다른 개구리와 고양이 발자국 있는 말을 이렇게 무작위로 다 놓아 주시면 되고요. 자, 꽃잎 이렇게 쭉 돌아서 어, 배치해 주시고 시작 위치에다가 플레이어 말 올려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동을 할 거고요. 어, 한 바퀴 돌아서 다시 도착 어, 지점에, 출발 지점이죠. 출발 지점에 먼저 도착을 하게 되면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 나이가 어린 플레이어가 먼저 주사위를 굴립니다. 자, 주사위를 굴려서 자, 나와 있는 그 부엉이의 눈에서 개구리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주황색, 파랑색이네요. 자, 주황, 파랑 여기에 있네요. 그럼 여기에서 개구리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자, 어, 개구리 찾았네요. 자, 그러면 한 칸 앞으로 이동을 하면 되겠고요. 다시 한번 주사위를 굴려서 이렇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자, 이렇게 딱, 자, 고양이 발자국이 나오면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개구리가 나와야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만약에 턴을 잃었다면 다음 플레이어 이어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플레이어 역시 맞췄다면 이게 다른 말이 있는 곳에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 이와 같이 차례대로 이동을 해서 자, 출발했던 곳에 가장 먼저 돌아오게 되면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는 어, 기억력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Kitty Bitty 역시 어, 목재로 되어 있는데 그거는 어, 현장에서 활용을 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좀 현장에서 좀 쉽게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요 부엉이 도안으로 한번 바꿔 보았습니다. 요 눈 같은 경우에도 요건 개구리 펀치를 사용했기 때문에 쉽게 모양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같은 경우도 어, 코인 캡슐 사이즈에 맞는 걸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가위질을 한다거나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펀치로 이렇게 구멍을 뚫게 되면 뭐 손쉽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 펀치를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고양이 발자국 역시 펀치를 사용해서 이렇게 까만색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이렇게 제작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 개구리나 고양이 발자국 대신에 알파벳이나 학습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활용해 볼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간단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어, ip사귀 같은 경우도 펀치 두 종류를 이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 제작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코인 캡슐, 그 다음에 플레이어 말, 그 다음에 주사위, 나무 큐브 이렇게만 준비하면 되기 때문에 여러 세트 만들어서 플레이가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일단 학생들이 좋아하는 동물 테마로 좀 바꾸어 보아서 학생들이 집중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고요. 어, 게임 방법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기 안에다가 다양한 내용을 집어넣어서 어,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습 내용도 괜찮고요. 아니면 학급 친구들을 찾는 것도 괜찮겠고, 아니면 다른 동물을 집어넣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양한 어, 도구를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어, 펀치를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예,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혹시 자료 필요하신 분은 어, 메일 보내주시면 어, 여기 부엉이 도안은 제가 그린 거기 때문에 어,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이 펀치라든지 아니면 이 코인 캡슐 나머지 구입하셔서 이렇게 제작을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제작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Kitty Bitty 어, 핸드메이드 한 것 간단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어, 자세한 게임 설명에 대해서는 어, 토니 텀펠 어, 링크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필요하신 분 메일 보내주세요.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